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 그 타이밍에 맞지 않게 급하게 당겼을 때는 여러분들의 등을 조금 아프게 때릴 거예요. 가볍게 툭 떨어지고 부드럽게 스윙이 가능하거든요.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타이밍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파악해 보시면 도움이 아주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용성 프로입니다. 다운스윙이 너무 급하신 분들 있잖아요. 백스윙이 다 가기도 전에 스윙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 로프인데요. 백스윙을 하셨다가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 그 타이밍에 맞지 않게 급하게 당겼을 때는 여러분들의 등을 조금 아프게 때릴 거예요. 근데 만약에 타이밍이 잘 맞는다고 하면 가볍게 툭 떨어지고 부드럽게 스윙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운스윙 타이밍을 잡을 때 가볍게 떨어지는 느낌, 등에 로프가 딱 닿는 느낌 나셨다, 그때 다운스윙을 시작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가볍게 닫고 스윙, 닫고 스윙. 스윙이 훨씬 좀 여유 있죠. 근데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등을 아프게 때릴 수가 있으니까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타이밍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파악해 보시면 도움이 아주 많이 될 것 같습니다.